오늘 본문 앞에 있는 사도행전 19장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에베소에서 사역을 잘 감당하다가 에베소에 큰 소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데미상 그 우상들을 새겨가지고 수입을 삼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바울의 두란노 서원이 왕성하여지면서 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멀리하고 예수의 제자들이 점점 생기는 것, 그래서 그들의 생업이 어렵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런 위기 때문에 큰 소동이 있게 되었고, 이 에베소 도성은 아데미를 섬기는 도성인데 어떻게 이렇게 되었느냐, 뭐 이런 소동 가운데서 결국은 이 바울이 견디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바울이 이 에베소를 떠나야만 할 지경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 20장 이 말씀은 바로 이 에베소를 이제 떠나서 바울이 마게도냐로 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1절에 보면 소요가 그침에, 바로 이 아데미 이 소동인 거죠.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을 하고 마게도냐로 가니라. 마게도냐로 갔다. 바다 건너편으로 갔다. 터키 지역, 소아시아 지역에서 이 헬라 지역, 즉 그리스 땅 지역으로 넘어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그리고 다니다가 또 3절에 보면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석 달 동안 있었어요. 그리고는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 수리아는 어디냐면은 안디옥 교회가 있는 지방, 다시금 이제 안디옥 교회가 있는 그쪽으로 지금 돌아가려고 하는 거지요. 예, 그래서 이 전도 여행을 거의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금 돌아가는 어떤 그런 어떤 여정, 그 여정 가운데서 있었던 사건 중에서 이 마을 저 마을 지나치면서 이제 수리아 쪽으로 돌아가는데, 아무래도 에베소 지역에 3년 동안이나 사역을 했던 이 3차 전도 여행, 이것 이제 떠나게 되면은 아마도 이제 에베소 사람들을 만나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위기의식에서 에베소에 들르지는 못하고 그 중간에 돌아가는 길 중간에 에베소 장로들 그리고 리더십들을 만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아마도 이 바울은 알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23절에 보게 되면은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미 성령을 통하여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예고를 이미 받고 있는 그런 상태. 그리고 또 바울 역시 마찬가지, 아마도 내가 잡히겠다라고 하는 것, 그것 어느 정도 알게 되었던 그런 과정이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에베소 사람들을 어쩌면 이것이 마지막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만나게 되는 거지요.
자, 이런 어떤 작별. 그런데 이들 왜 그러면 이 에베소 장로들을 그렇게 굳이 만났을까? 그렇게 만나려고 그렇게 했을까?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 29절 말씀입니다. 29절 말씀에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30절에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이단들이 득세할 것이다. 율법주의자들이 교회를 호도하게 될 것이다. 복음을 어지럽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이것을 바울이 알았더라라는 것입니다. 예. 교회는 사실은 늘 이런 위험 가운데 노출되어져 있습니다. 예. 늘 하나님의 말씀, 그 정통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아니하면 그 좁은 비좁은 틈을 타가지고 늘 이단들이 들어오고 늘 어떤 이 유혹하고 호도하고 그리고 미혹해하는 그런 세력들이 교회에 늘 들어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29절에 그걸 사나운 이리라고 그랬어요. 사나운 이리. 성도들을 집어삼켜버리는 그런 이리. 그 사나운 이리는 양떼를 아끼지 아니합니다. 예, 귀히 여기지 않는 겁니다. 예. 또 30절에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무슨 이야기냐면은 미혹되어져 가지고 그래서 이 사나운 이리를 따르게 만듭니다. 이단을 따르게 만들고 이단 교주를 따르게 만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을 어그러진 말로서 미혹하는 거죠. 그 어그러진 말. 그래서 혼돈되게 하는 자들 에베소에도 있을 것이다. 에베소가 어떤 곳입니까? 에베소가 3년 동안이나 바울이 두란노 서원 사역했던 곳인데, 그런 곳도 이렇다는 거예요. 그런 곳도 바울이 이걸 안 거예요. 예. 그래서 장로들을 부르고 그리고는 신신당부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는 장면이 이 오늘 본문 20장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여기 이 밀레도로 이제 에베소 지도자들을 부릅니다. 그래서 밀레도에서 에베소 지도자들을 만나지요. 그리고는 작별을 고하는 어떤 그런 어떤 장면, 이 장면인데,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 에베소 사역의 본질이 무엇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 고스란히 고백을 사도 바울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에서 뭘 어떻게 했느냐면은 18절 말씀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에베소 사역에서 내가 어떻게 어떻게 했다라고 하며 에베소 사역의 본질을 장로들과 추억을 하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어떤 대목인데, 여러분 여기에서 에베소 사역의 그 본질이 무엇인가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3차 전도 여행 에베소 사역에 우리가 핵심적으로 놓치지 말고 보아야 할 그 사역의 본질이 도대체 뭐냐? 첫 번째는 뭐냐면은요, 소명의 사역이었다라는 겁니다. 소명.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부르심입니다. 콜링이죠. 하나님이 이 에베소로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부르셔서 여기에서 이 사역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 소명 따라서 사역 감당하는 것이지 여러분 다른 것 따라서가 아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소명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3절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결박도 있습니다. 환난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결박이 있고 환난이 있으면은요 돌아가죠. 피하죠. 그러나 바울은요 결박, 환난 피하는 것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더라는 겁니다. 아무리 결박이 있고 아무리 환난이 있어도 소명이 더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결박, 환난보다도 더 큰 것, 더 중요한 건 소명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결박, 환난 보고 사역한 것 아니다 라는 겁니다. 사명 따라 한 거죠. 부르심의 소명 따라 한 겁니다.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그렇습니다. 이 에베소 사역의 그 본질은 소명의 사역입니다. 어떤 환경이 되느냐, 여건이 되느냐, 뭐가 있느냐, 장애물이 있느냐 없느냐, 방해물이 있느냐 없느냐, 아니요. 소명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부르셨다는 겁니다. 사명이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사명을 위임하셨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환난이 있어도 결박이 있어도 감당하는 거죠. 예. 여러분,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 예. 사명은 뭐냐? 하나님 은혜의 복음 증언하는 일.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 이게 그의 사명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0절 보십시오. 20절에 보니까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이 사명 때문에요 좋은 것, 유익한 것은 어디서나 가르쳤다는 거예요. 어디서나.
21절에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 믿음을 증언한 것. 예. 여러분, 어디서나 예, 가르칠 수 있을까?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예. 여러분, 이 말씀 볼 때마다 생각나는 게 있어요. 생각나는 게 부산에 이 용두산 공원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 서울의 남산공원 같은, 예, 그런 어떤, 예. 그런데 여러분, 제가 대학 시절에, 대학 다닐 때, 저희 대학 다닐 때는 뭐 워낙 이 데모 심했죠. 예. 군대 가기 전까지 대학교 1, 2학년 동안 기말고사를 쳐본 적이 없어요. 예. 중간고사 치고 나면은요, 5월달 되면 5월 대동제 뭐 이래가지고, 예, 축제 뭐 그때 빌미 삼아가지고 이제 운동장에 온 학생들 다 모이고, 예, 얼마나 그때 심했었느냐면은, 여러분, 저희 학교 같은 게 그 당시에 22,000명이었는데, 제가 다녔던 학교가 22,000명이었는데 22,000명 중에서 대운동장에 16,000명이 모여서 그렇게 데모를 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예. 근데 뭐 그러니까 뭐 어디 저기 갈 곳이 없던 그런 어떤 시절. 예. 여러분, 그 제가 이 선교단체 훈련을 받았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성경 말씀을 나누고 글을 공부하고 이럴 때, 예, 그럴 장소 없어서, 예, 어디서 했느냐면은, 예, 이 대학 캠퍼스는 물론이고, 대학 캠퍼스도 뭐 그냥 뭐 이 저 아수랑이 제어되어져서 엉망진창이 되고 뭐 그래서 용두산 공원 벤치에서, 예, 성경 공부를 했어요. 예, 제 리더는 가르치고, 예, 그리고, 예, 또 팔로우, 예, 리더와 팔로우, 예, 팔로우들은, 예, 거기에서, 예, 뭐 근데 누구 지나가는 사람 쳐다보는 것, 예, 그런 것 시선 하나도 어색하지도 않고, 예, 하나도, 예, 주눅들지도 않고, 예, 그리고는 거기에서 공원에서, 물론 뭐 교회에서도 하죠. 교회에서도 하고, 혹은 아니면 대학교 캠퍼스에서 하는 거는 뭐 예사고요. 예, 예. 공원에서도, 예. 여러분, 오늘 여기, 예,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어디에서나, 예, 공원이라고 못하나, 공원이라고 하지, 다 하지. 예.
여러분, 소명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소명의 사역. 예. 아니, 이런 뭐 장소도 불문하고 가리지 않는데, 무슨 뭐 결박 환란 기다린다 뭐 이런다고 못하겠습니까? 예. 소명의 사역이다. 소명의 사역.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을 향하여 내 인생을 돌이키는 것, 바로 이 죄 문제 해결하는 것, 예, 그것이 뭡니까? 그게 바로 회개 사역이죠. 회개. 예, 하나님에 대한 회개. 예, 하나님에 대한 회개, 그거를 가르치고, 뿐만 아니라 또 뭘 가르칩니까? 뭘 가르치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 믿음. 예. 여러분, 오늘 21절에 그랬어요. 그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그 가르침의 내용은 회개입니다. 회개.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가르침의 내용은 뭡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 회개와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그런 유일한 우리네 인생의 해답이기 때문에 믿음을 가르친 거죠. 회개와 믿음. 자, 소명의 사역이었다. 에베소 사역은 또한 어떤 사역이었느냐? 주님 콜링한 부르신 소명의 사역일 뿐만 아니라 이 에베소 사역은 희생의 사역이었습니다. 희생. 오늘 여러분 19절 보십시오. 19절에 보니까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여러분, 가르칠 뿐만 아니라 여기 겸손과 눈물이라고 그랬어요. 이 희생의 사역이라는 겁니다. 에베소에서 제자 훈련할 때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왜 눈물이 없겠습니까? 그 모든 어려움과 앞에 겸손한 거예요. 모든 겸손과 눈물, 다시 말하면 희생이 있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위대한 꿈 그리고 모든 위대한 소명은 희생 없이 성취된 것이 없어요. 희생 없이 어떻게 성취가 됩니까? 눈물 없이, 겸손 없이 어떻게 소명 성취가 되냐 말입니다. 예. 바울의 이 희생의 경험, 이 희생의 경험을 고린도후서 11장에 보게 되면은요, 그가 자기의 사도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희생 경험을 이야기하는지 모릅니다. 배 타고 가다가 난파의 경험, 난파의 경험도 그것도 한두 번 아니에요. 세 번이나. 예. 여러분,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막 한두 번 맞은 게 아니에요. 막 여러 번 맞고요. 그죠? 강도의 위험이 있었고요. 그죠? 예. 여러분, 소아시아 지역 거기 이 갈릴 그 갈라디아 지역 쪽으로 그렇게 가려고요, 타우러스 산맥을 넘는데, 여러분 타우러스 산맥은요 산꼭대기에 눈이 쌓여 있는, 그리고 또한 그 산맥 지나는 자들을 강탈하는 이 도적대들, 강도들이 득실거리는 그런 곳이에요. 예. 또 여러분 봄이 되면은요 산에 쌓였던 눈이 갑자기 골짜기에 물이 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막 엄청난 계곡의 위험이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 산맥을 그냥 넘나들었던 거예요. 예. 여러분 희생 없이 되는 건 없습니다. 죽을 고생을 하는 거죠. 예. 오늘 본문 23절 보십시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여러분 이 어느 성 가는 곳마다 소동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내하는 겁니다. 예. 오직 오직 소명 위하여, 오직 사명 감당 위하여 희생의 사역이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 사역의 본질 무엇이었습니까? 결국은 인내의 사역이었다. 인내의 사역. 예. 여러분 19절에요. 예. 당한 시험을 참고 참고 인내. 여러분 끝끝내 인내하는 겁니다. 끝끝내 인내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시련은요 참아서 이기는 겁니다. 시험은 참아서 이기는 겁니다. 그죠? 예. 유혹은요 피하여서 이기는 겁니다. 그죠? 유혹은 피해서 이기는 거예요. 고난과 시련은 참아서 이기는 것이고 유혹은 피하여 이기는 겁니다. 그게 성도들의 승리 비결입니다. 예. 오늘 여기 인내의 사역이었다. 참았다, 참았다. 시험을 참고 주를 섬겼다. 여러분 24절도 보십시오. 24절. 예. 여기 보니까요, 어느 정도로 참았느냐 하면 24절 제일 마지막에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정도로 참는 거예요. 인내, 인내. 예. 여러분 정말 힘든 게 뭘까요? 정말 힘든 거는 뭐냐면은요, 끝날 것 같지 않은 고난에 직면하는 것. 예. 이게 진짜 힘든 거죠. 이 고난이 끝날 것 같지 않다. 그러면 사람들은 좌절하고 절망하고 포기해버립니다. 예. 여러분 사람들이 왜 자살합니까? 끝날 것 같지가 않다. 끝날 것 같지 않을 때 모든 희망을 버리게 되는 거죠. 좌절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끝까지 인내할 수 있게 버티는 것, 반대로 뭐예요? 소망이란 말입니다. 소망. 예. 끝이 있다. 우리 주님, 우리가 당한 그 눈에서의 눈물, 아픔과 고통 갚아주시는 그날이 반드시 있다. 소망입니다. 아픔을 이기게 만드는 것, 예, 소망입니다. 끝까지 인내하게 만드는 것, 소망입니다. 부활 소망, 천국 소망. 예. 주님이 아신다. 주님이 보신다. 주님께서 갚아주신다. 우리가 우리 주님 천국 잔치 앞에 다 서게 될 것이다. 예. 그때 우리의 수고와 인내에 대하여 우리 눈에 고인 눈물을 다 걷어주실 것이고 다시는 아픈 것이나 곡하는 것이 없게 하시는 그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소망이 소망, 소망이 이기게 만듭니다. 끝까지 인내하게 만듭니다. 이 에베소 사역은 인내의 사역이었어요. 인내의 사역. 예. 참고 참아서 이기고 참아서 극복을 하는 거죠. 여러분, 에베소 사역, 사도 바울의 사역 가운데서 아마 사도 바울이 가장 소중하고 귀중하게 여기는 사역이 있다면 어쩌면 에베소 사역이었을 것입니다. 참 희한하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예루살렘으로 이 3차 전도 여행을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돌아갈 때 어떻게 되느냐면요, 4절 보십시오. 본문 4절에 보니까 돌아가는 여정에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많은 사람들이 많이 동행하게 되었어요. 예, 제일 처음에는 그죠? 바나바, 뭐 하나 더 수행꾼으로 마가. 2차 전도 여행할 때는 바울과 실라. 가다가 중간에 이 디모데를 만나가지고 또 디모데 데리고, 그것도 갔다가 왔다가 뭐, 예. 근데 이 3차 전도 여행 제일 마지막 마무리할 때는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 사람들만 있었겠습니까? 바울 일행 가운데 늘 동행했던 디모데, 그리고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 예. 디모데도 있고 누가도 있는 거예요. 누가도, 예. 많은, 예, 그런 어떤 동역자들. 예. 에베소 사역의 이 클라이막스죠. 클라이막스. 예. 그 두란노 서원 사역 가운데 이렇게 많은 뭐 제자라고 하면 제자라고 할 수 있는 바울의 제자들, 그들이 이렇게 생겨나게 된 거죠. 예. 여러분, 소명이 결국은 중요합니다. 에베소 사역은 소명의 사역. 이 소명은요, 끝까지 달리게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달리게 하는 것. 소명입니다. 소명. 주님 부르심이 있다. 에베소 사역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희생의 사역입니다. 모든 겸손, 그리고 또한 눈물, 주님 일 감당하는데 왜 눈물이 없겠습니까? 주님 일 감당하는 데는 겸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런 희생의 사역뿐 아니라 인내의 사역이었습니다. 인내의 사역. 참아 이기는 겁니다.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이라. 시험을 참고 환난이 있고 결박이 있어도 인내하면서 끝끝내 우리에게 주신 사명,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몫들을 소명으로 감당하고 희생으로 감당하고 인내로 주님 앞에 감당하여 승리하여 옳다 인정함 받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광가족들에게 사명에 붙들리는, 또한 분명하게 주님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부르시는 음성, 소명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 우리에게 달려갈 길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끝끝내 승리하도록 인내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왜 희생이 없겠습니까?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주님 주신 소명으로, 주님 주신 그 거룩한 소망으로 인내도 하고 희생도 극복하고 감당하는, 끝끝내 그리하여 우리 주님 앞에 옳다 인정함 받고 주님 앞에 이기는 성도 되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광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